북한 체제가 지금 당면한 가장 큰 위험 요인을 하나 꼽으라면 김정은의 건강을 꼽을 것 같습니다. 김여정이 자기가 오빠의 공백을 타고 권력을 거머쥐게 됐을 때 조카인 김주애가 클 때까지 기다렸다가 권력을 순순히 넘겨주는 모습을 보일 것인가. 러시아가 북한에 준 거는 한 1조 원밖에 안 된대요. 10분의 1도 돌려받지 못한 거죠.
주기적으로 제기되는 김정은 건강 이상설 어디까지가 사실인가요? 본인의 건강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나요?
겨울철 되면 김정은 건강이 좀 안 좋아지죠. 여러 가지 순환기 계통 이런 부분이고, 가족력이 할아버지인 김일성, 아버지인 김정일이 모두 급성 심근경색으로 사망을 했지 않습니까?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죠. 북한처럼 수령을 절대시하고 모든 의료 체계나 이런 것들이 거기를 향해서 집중돼 있는데 아무도 손쓰지 못하는 급성 심근경색으로 사망한다? 김정은 입장에서는 지금 비록 자기가 41살 나이지만 걱정이 정말 태산 같을 겁니다. 특히 11월 들어서 김정은의 동정이 조금 이상한 건 있습니다. 그동안 사흘이 뭐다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이랬는데 11월 5일 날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 북한의 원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가 사망하는 장례식에 간 다음에 18일까지 한 2주 넘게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연말 노동당 전원회의 12월에 열리게 될, 그리고 내년에 당대회를 위해서 좀 열공 모드에 들어간 거 아니냐, 이렇게도 분석을 할 수 있지만, 겨울철에 이제 그 건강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컨트롤하기 위한 어떤 과정에 들어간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과거에 김정은이 거의 영하의 날씨 가깝고 이런데도 신발을 여름 샌들 같은 거를 신고 다니는 모습이 포착이 됐었잖아요. 이거 자체도 이제 족부에 여러 가지 이상 증세가 나타나거나 이렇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관측도 나오고 있고요. 김정은의 건강 문제는 사실 북한의 쿠데타 가능성이라든가 주민들이 봉기할 거다, 아니면 다른 뭐에 의해서 김정은 체제가 불안해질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북한 체제가 지금 당면한 가장 큰 위험 요인을 하나 꼽으라면 그 첫 순위로 김정은의 건강을 꼽을 것 같습니다.
김주애의 최근 활동이 매우 뜸해졌습니다. 중국 활동 이후로 2달 넘게 잠적 중인데요. 어떤 상황인가요?
김주애가 9월 4일 날 중국 전승절 80주년 행사를 마치고 평양으로 돌아온 이후에 지금 2달 넘게 잠행 중이죠. 공개적으로 나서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김주애가 그동안 한 달 정도 이렇게 안 나오면서 노출 수위를 조절한 게 김주애에 대한 어떤 북한 주민들의 피로도, 그리고 약간 신비감을 좀 높이고 가끔 나타날 때마다 엄청 성숙된 모습을 보여서 후계자로서의, 예비 후보자로서의 어떤 그런 모습을 좀 주민들한테 각인시키려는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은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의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10월 10일 노동당 창건 80주년 열병식 특히 그 전날 열린 경축 행사 이런데 김주애가 나오기에 정말 좋은 자리였거든요. 과거 같으면 열병식의 중앙에 이렇게 앉는 이런 모습도 보였는데, 이번에는 물론 러시아와 중국에서 온 귀빈들한테 좀 자리를 양보해라, 또 노동당 창건 80주년을 회고하고 비전을 밝히는 이런 자리니까 네가 나오면 좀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다, 이런 측면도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김주애가 베이징에 가서 2박 3일 동안 일정을 소화하는데 아무런 외출도 하지 못하고 베이징에 있는 북한 대사관 방에만 처박혀 있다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주애가 베이징이 아니라 방콕을 다녀온 거다, 방에만 콕 박혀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저도 사실 김주애가 아이 설마 방에만 있었겠어? 어디 중국하고 비밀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비공개 활동으로 첨단 시설이라든가 이런 걸 돌아보고 이랬겠지 했는데, 우리 정보당국이 베이징 대사관 또 중국과의 어떤 정보 채널을 가동한 결과 정말 옴짝달싹 못하고 방에만 박혀 있었어요. 이게 아마 김주애 입장에서 돌아와서도 엄마인 이설주한테도 뭐라 뭐라 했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뭐 좋은 그거라 그래서 따라갔더니 열차만 힘들게 타고 가가지고는 그 좁은 북한 대사관에 처박혀 있다 왔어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아마 그 연말에 그 북한이 이제 새해 축하 행사라든가 아니면 내년 초에 어떤 그 계기로 해가지고 김주애가 다시 등장할 가능성은 있지만, 현재로서는 김정은 입장에서는 조금 좀 그 수위 조절을 하자 이런 단계에 좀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바로 김정은의 건강이 악화된다면 김여정과 김주애 중 누가 대행을 하게 되나요?
현재로서는 김여정의 가능성이 가장 높죠. 김주애는 지금 뭐 12살 이런 나이기 때문에 어떤 유고체제, 북한의 어떤 상황이 생긴다 그래도 사실 내세우기가 좀 민구스러울 겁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어떤 그런 판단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갖춰졌다고 보기 어렵고, 북한 주민들 또 대외적으로 봐서도 그렇게 되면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김주애는 사실 앞으로 한 10년 정도, 뭐 한 20대 초반이 정도 됐을 때까지 계속 어떤 이미지 구축, 후계, 작업, 수업 이런 것들을 밟아 나가는 거고요. 조만간에 2, 3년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에게 어떤 상황이 생긴다, 건강상의 이상이라든가 유고 상황이 생긴다면 여동생인 김여정이 전면에 등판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고 아마 이치에도 맞을 겁니다. 그래서 김여정이 오빠의 권력 이런 것들 그동안에 뭐 많이 이렇게 경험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통치체제를 가져갈 것 같고, 결국은 김정은이 희망하는 바대로라면 김여정은 김주애로 넘어가는 어떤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권력의 관리자 역할을 할 텐데요. 과연 김여정이 자기가 오빠의 그 공백을 타고 권력을 거머쥐게 됐을 때 조카인 김주애가 클 때까지 기다렸다가 권력을 순순히 넘겨주는 이런 어니스트한 모습을 보일 것인가? 그거는 쉽지 않겠죠. 권력의 속성상 자기도 아들, 딸이 김주애만한 이 정도, 그보단 조금 어립니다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그때 가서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김주애가 권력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상태라면은 자기가 계속 끌고 가거나 아니면 자기의 아들, 딸 쪽으로 권력 향방을 잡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최근 평양 고위층의 충성심 하락 등으로 김정은의 권력이 흔들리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정은이 사실 아버지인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급작스런 사망으로 2011년 12월에 권력자가 됐는데, 북한 간부들이나 원로 세력이나 이쪽에서는 사실 김정은을 애취급했죠. 그때 27살이었으니까. 그리고 북한 권력자들은 김정은 권력에 대해서 지금까지 통치 15년을 해왔지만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뭐 아버지 잘 만나고 이래서 또 김씨 집안이 대대로 해먹는 거, 주식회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지배주주, 대주주 역할을 하는 거는 인정하지만, 우리도 북한 정권 수립에 우리 집안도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집안 못지않게 기여를 했다. 우리는 나름대로 누리면서 지분을 가지고 뭐 상당한 지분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그런데 김씨 집안이 지금 지도자 역할을 하니까 우리가 거기 가서 정치 행사에 나오라 그러면 박수치고 거기 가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이런 거는 얼마든지 해줄 수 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집안의 어떤 이익이나 우리 집안의 비즈니스를 건드리거나 더더군다나 우리 2세, 3세들의 삶에 영향이 줄 수 있는 어떤 조치들을 취하거나 그들에게 위협을 가한다면 우리는 그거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다 그래요. 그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자본주의적인 요소들이 많이 개입되면서 이권에 대한 다툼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평양을 운행하는 택시회사 누가 갖고 있느냐, 뭐 이게 김정은의 부인 이설주가 그 집안이 이 이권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이처럼 북한에 각각 뭐 송이를 따서 어떻게 처리하는 부분들, 또 석탄을 뭐 수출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다 이렇게 중국처럼 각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북한이 이제 자본주의적인 요소들이 지금 많이 번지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아파트도 얘기 들어보니까 최근 북한에서 나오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돈으로 6천만 원 정도 한대요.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그런데도 이거를 기꺼이 지불하고 사는데, 요즘 생기는 아파트들은 지문으로 문을 열 수 있는 도어락도 달려 있고요. 온수라든가 이런 것도 콸콸 나오는, 이전과는 정말 다른 차원의 이런 고급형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이게 인기가 있다 그래요. 그리고 중국의 뭐 비아드, BYD 차량 같은 경우에 10년 지난 이런 스틱 자동차 이런 게 한 10,000불 정도에 팔리고 있다 그래요. 엄청난 가격으로 이렇게 팔리고 있는데 북한 돈으로 환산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북한 고위층들이 점점 이제 외부 세계에 눈을 떠가고 있는 거죠. 최근에는 뭐 자가용이 허용됐다. 그리고 노란색 번호판을 달고 있는 이 자가용이 부의 상징이 되고 있다. 김정은 체제도 이제 그거를 허용을 하고 있다는 이런 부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북한 간부들 사이에 불가리 향수를 이렇게 뇌물로 바치는 이런 것들이 유행하고 있고, 우리 고어텍스로 된 한국의 고급 등산복 있지 않습니까? 이게 또 최근에 북한 고위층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북한 고위층들이 지금 누릴 대로 누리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김정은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터치를 하거나 이권을 뺏으려고 그리고 밥그릇을 뺏으려고 그런다? 그러면 이거는 자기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런 분위기라고 합니다.
북한의 최고 권력자가 이렇게까지 흔들린 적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체제가 흔들릴 정도로 경제 문제가 심각한 건가요?
기본적으로 1990년대 중후반에 고난의 행군이라는 대기근 사태가 벌어지면서 북한의 노동당이 주민들 또 엘리트에 대한 배급을 하지 못하는 게 결정적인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노동당의 신뢰를 다 깎아먹은 거고, 그 이후도 김정일도 그랬지만 아들인 김정은 위원장도 자기가 권력을 잡은 지 15년 됐지만 북한 경제 문제를 해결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간부들 입장에서는 월급만 가지고 살 수가 없습니다. 김일성대 교수가 월급이 5,000원이라 그러는데 부부 교수면은 과거에는 가문의 영광이었다 그래요. 근데 지금 두 부부의 월급을 합쳐봤자 북한 돈 10,000원인데 그게 1달러가 북한 돈으로 8,000원입니다. 북한에. 그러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정말 덜렁 노동당에서 배급해준 또 배정해준 주택 한 채밖에 없는 하우스푸어 신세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주민들이 그동안 20년이 넘게 장마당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자급자족하고 또 돈주라는 신흥 자본가 세력, 유통으로 큰 돈을 버는 이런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또 거기에서 이제 뇌물 구조라든가 상납 구조 이런 것들이 자리하면서 각각 이제 노동당이나 국가의 통제를 벗어난 자생적으로 부를 축적한 세력들, 신흥 자본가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서 이제는 인식이 노동당에 대한 어떤 신념, 김정은에 대한 충성 이런 것들은 뭐 껍질, 허울만 남은 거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자기들의 각자 도생하는 이런 부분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거죠.
러시아 파병 등 많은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경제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최근에 그 통계도 있었습니다만은 북한이 1200만 발의 포탄을 러시아에 지원하고 이러는 무기체계 지원이 모두 그 13조 원 우리 돈으로 그 정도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러시아가 북한에 준 거는 한 1조 원밖에 안 된대요. 10분의 1도 돌려받지 못한 거죠. 만약에 러시아 푸틴이 정말 북한의 식량, 밀가루라든가 아니면 유류라든가 다른 생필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의미 있는 수준으로 줬다면 상당한 물량이기 때문에 러시아에서 북한으로 들어가는 열차라든가 이런 다른 편으로 그 물동량이 잡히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그리고 한미 정보당국이나 대북 매체들이 보도를 합니다. 그리고 북한 내부에서도 러시아에서 이번에 뭐 밀가루가 뭐 10만 톤, 5만 톤 들어와 가지고 풀려서 장마당의 식량 가격이 안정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작년 10월 중순에 북한이 러시아의 전투병을 파견한 이후에 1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는 것은 뭔가 북러 사이에서 군사 밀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제대로 된 지불이 안 되고 있는 거 아니냐, 푸틴이 화장실 갈 때하고 다녀와서 마음이 좀 다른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국가전략연구원 북한연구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영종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너를 통해서 북한과 관련한 또 통일 문제라든가 한반도 안보 이슈와 관련한 문제들을 풀어나가겠습니다. 이제 겨울 추위가 닥쳐오고 있는데요. 올 연말 연시 북한과 관련한 이슈들이 정말 긴박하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한국의 핵잠 건조 추진이 한반도 어떤 핵 또 안보 지형에 적지 않은 파장을 지금 던지고 있고요. 중국과 일본의 갈등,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어떤 장기화 국면, 이런 것들이 내년 초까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전망이 들고 있습니다. 김정은으로서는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내년 초 노동당 대회에서 앞으로 5년간의 어떤 집권 플랜을 밝혀야 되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복잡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정밀한 분석을 통해서 또 팩트만으로 우리가 정보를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혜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제가 거기에 조금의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